예, 차돌이 김영수인데요. 오늘은 우리 <laughs> 각시랑 셀프 이발하고 있어요. 저는 제 머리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만 오천 원 주기가 아깝거든요. 우리 각시가 이렇게 해주면은 <laughs> 하여튼 남자분들 간단한 머리는 요 바리깡 하나 사주시고 바리깡 삼만 원 하거든요. 집에서 해보세요. 이발 엄청 재밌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이 쑥쑥 큽니다. 여보, 여보 고마워. 그걸 봐봐. <laughs> 고마워. 끝. 어제 가빠 좀 나오냐? 이와 우리 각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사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야구용품점, 야구용품점인데요. 뭐 저희가 있는 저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이 있는데 케이비오, 케이비오 주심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 우리 쟤를 그래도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조금나마 도움이 드리고자 이 야구용품점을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은요, 원가에다가 조금의 마진만 붙여서 팔 것을 제가 보증합니다. 제가 엄청 그 그래도 김영수가 가슴이 따뜻한 남자라서요. 어, 친구한테 어이, 원가에다가 좀만 보태서 팔소 이렇게 할 테니까 혹시나 제 부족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 저한테 메시지 주시면은 보면은 저 하이바도 있고요. 아, 미안합니다. 헬멧도 있고 야구 헬멧도 있고 글러브도 있고요. 네, 포수 전용 그 배 아프지 말라고 포수 옷도 있고요. 하여튼 차돌이 김영수가 도움이 될 만한 고, 고객 여러분들께 어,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제가 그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포수 용품 있고요. 타자 헬멧입니다. 헬멧. 그리고 요거는 글러브. 공이 워낙 시속이 빠르기 때문에 공을 잡을 때 손이 아프면 안 되거든요. 글러브도 있고요. 그리고 야구 공도 있습니다. 야구 공도 있고, 이거는 이제 타자용 글러브인가 봐요. 아까 저, 아까 저거는 포수용 글러브인데 요거는 타자용 글러브인 듯 싶습니다. 그리고 멋진 선수들이 쓰는 선글라스도 있네요.
야구 슈즈도 있고요. 오늘은 우리 각시가 이발하고 이발해주고 여기를 한번 와봤습니다. 야구 옷도 있고요. 하여튼 차돌이김영수 고객 여러분들과 늘 소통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알려드립니다. 어, 여기 상호명은 그린 베이스볼입니다. 오시게 되면은 넓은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 편하고요. 한번 놀러와 보십시오. 그래도 아마추어 팀 창단 컨설팅도 해주고 야구 레슨도 하고 유니폼 글러브 주문 제작해 드립니다. 이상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초콜릿 먹어서 죽을 것 같은데.
우리 대광 영광이랑 말했지만 이게 이 우리 집 그 뭐냐 골목에서 세상에 야생 고양이한테 이렇게 야옹야옹이가 나오더라고요.
야, 근데 초콜릿 먹어서 죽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빼빼로를 먹이고 있어요.
응.
와, 우리 동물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알겠다. 먹어, 먹어. 야.
내 거 먹어. 또, 또 다른 야옹이가 있는가 봐. 야옹, 야옹 하니까 두 마리가 와요. 여기는 저희 집은 약간 시골이거든요.
안 먹으면
보시면 시골인데 세상에 고양이들 얼마나 야생 고양이가 배고프냐면은 야옹 하면서 아까 껌을 주니까 껌은 안 먹더라고요.
왜 안 먹어,
그나마 우리 아들들이 먹으려고 하는 이 빼빼로를 주니까 봐봐요. 와, 야들도 얼마나 배가 고팠냐면은 대단하죠. 예.
근데 얘들 초콜릿 먹으면 죽지 않나?
이, 이, 안 죽어요. 이, 이 고양이는 사자과이거든요. 사자과라서
근데 왜 강아지는 초콜릿 먹으면 죽어?
아, 강아지랑 달라요, 아들. 고양이는 사자과, 사자과라서 꼬리, 아, 꼬리 누가 훔쳐가는갑다요.
얘는 꼬리가 짧아, 봐봐. 얘 꼬리가 짧아.
꼬리를 보니까 꼬리가 없네. 꼬리 누가 훔쳐가는갑다요. 와, 영광이 우리 동물도 사랑하고 아빠가 어?
키우고 싶어. 키우고 싶어.
귀여워, 주, 귀여워. 빼빼한 게 더 조금만.
키우고 싶대.
우리 대광이는 후레쉬 빚어주고 빼빼한 게 더 조금만.
춥나봐. 떨고 있어.
어, 그럼 원래 추운 거예요. 겨울은 게 춥지. 빼빼한 게 더 줘, 얼른. 형, 형아 빼빼로 줘.
내가 집에서 지켜줄게.
금방 동생 영광이가 빼빼를 한 개 더 줬어요. 와, 대단하죠. 예. 동물도 이런, 이런 감정이 있는데 야생 동물도 세상에 빼빼로 하나 주인은 주는 그 영광이를 사랑하는데
음.
저 차돌이 김영수는 우리 고객님을 늘 함께 소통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안 돼.
그래요. 이제 이제 들어갈랍니다. 이제 중고차 차돌이 김영수 오늘 멋진 일과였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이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김영광 화이팅! <laughs> 아빠 고마워요. 그래. 아빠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laughs> 엎드려 절 받겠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저희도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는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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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라고? 이야, 세상에 우리 아들들하고 너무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laughs> 세상에 나 처음으로 만 원 주셨습니다. 오늘 이날을 잊지 못할 겁니다. 와, 이거는 액션이 아닌 진짜입니다. 김영수의 이름을 걸고 금방 그 사건은 진짜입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어, 저희 아들, 큰아들 김대광이가요, 이제 이제 집에 왔는데 이 종이로 불을 붙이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가끔 외딴 캠핑장, 캠핑장 가지 않습니까? 거기서 불이 라이트 하나 한번 성냥이 없을 때 있어요. 근데 허나 우리 아들 대광이가 이렇게 어떻게 반은가 봐요. 과학책에서 반은가 봐요. 종이에다가 껌, 껌 알루미늄, 아, 껌 알루미늄 종이 있죠? 예, 그걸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게 성공이 될지 안 될지 한번 볼게요. 시간상. 자, 이제 다 만드는 거, 만들었어요. 한번 해볼게요. 제발. 외딴 무인도에서 불이 나타나라.
잠깐만.
아직 연습 더 해봐.
오, 연기 난다.
어, 이게 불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검정색 있다가 음, 그, 그 껌 은박지로 하는 거예요. 이게 된지 안 된지 보십시오. 우리 껌을 씹기 좋아하시죠. 허나 외딴 곳에 갔을 때 우리가 옛날에 그 로빈슨 크루소처럼 일일이 그 뭐냐 숫돌을 비빌 필요가 없습니다. 가끔 시계 건전지 하나 빼가지고 이게 될지 안 될지 지금 우리가 우리도 지금 시험하는 거예요. 이거 안 되면 저 쪽팔립니다. <laughs> 아들, 이거 안 되면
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얇게 잘라.
아까 그건 산 거냐?
응, 아빠. 뭐가?
아까 네가 불 지른 거는?
그것도 검정이지.
그러니까 어디 산 거냐? 네가 만든 거냐?
영광이가 준 거야.
이게 중, 용광이가 어디 났는데?
껌!
그러니까 그건 너희들 만든 거냐? 유튜브 보고?
응.
그래? 됐어, 이제 해봐, 이제. 이것도 야, 그만, 그만.
응.
너무 얇잖아, 그건.
이 정도는 돼야 된다고.
<laughs> 엄마, 지금 엄마 이것 때문에 어제 힘들었냐?
아니, 다른 거 했어. 자. 음, 건전지가 뜨끈뜨끈하네.
자, 아깝게 실패해서 지금 다시 합니다. 여러분, 올해, 올해, 이제 됩니다.
오래 뭐?
됐냐? 찍었냐?
응.
됐냐?
오.
보셨어요? 어디 불이 어디 나오냐?
여기 끝에 검은색.
그거 끝났어요? 와. 해볼까? 이제 시험 되겠냐, 이제? 오케이. 이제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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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빠밤.
빠밤빰빰.
종이, 종이, 종이. 종이를 대야지. 이거 종이를 대야 불 나는 거 보여주지. 그렇지.
와우.
와, 열은 나는데.
여름 나는 종이에 못 붙이고 있는 대광이.
아, 붙이는 게 힘들어, 이게.
과연 결과는?
과연 결과는?